안녕하세요, 모이슈티비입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그리고 나 고개를 숙이던 그대.
이번 주 방송될 국가부에서 박창근님의 무대를 미리 담아보았는데요. 박창근님은 이번 무대에서 그대 그리고 나를 부르게 될 예정입니다. 소리새 원곡으로 잔잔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. 원곡과 함께 박창근님의 무대를 미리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
그대 그리고 나
그대 그리고 나
겨울을 좋아했던 그대
서로가 그리운 그대
파도를 가르는 신도탄 배처럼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
고개를 숙이던 그대
눈 내리는 그리고 나 그리고 나
그리고 나
고개를 숙이던 그대
고개를 숙이던 그대
마음을 달래려 그리고 나 서로가 그리운 그대
서로가 그리운 그대 고개를 숙이던 그대 마음을 달래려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.